안녕하세요. 테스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014년 10월 13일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오른쪽에는 공기청정기를 넣지 않고 식빵만 넣어주었습니다. 왼쪽은 공기청정기와 함께 식빵을 넣어주었습니다. 공정한 실험 결과를 위해 같은 식빵을 양쪽에 넣어주었습니다. 전원을 켜고 꼼꼼한 테이핑으로 외부 공기 유입을 막았습니다. 10월 21일 8일 경과 후 테이프를 뜯어 결과를 살펴볼까요? 왼쪽은 공기청정기 쪽 식빵, 오른쪽은 공기청정기를 넣지 않은 쪽 식빵. 오른쪽 식빵이 훨씬 많이 까맣게 부패된 것이 보이시죠? 실험 결과 확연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 방 공기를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 어메이징에어플러스.